안녕하세요. 미엔 미술교육연구소입니다. 오늘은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면서 함께 고려해야 할 실기 대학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대학들에서 활용하는 입시 요소가 워낙 다양한 만큼 각각의 요소의 시간을 정확히 안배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학종과 병행하기 적합한 실기 전형들을 이해하시고 보다 효율적인 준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대학들은 성적 관리가 필수 조건인 학생부 종합전형과 접점이 있는 만큼 성적 지표의 비중과 입결이 아무래도 높습니다. 그 대신 경쟁률은 다른 대학들에 비해서는 다소 낮은 편입니다. 실기적으로는 절대적인 트레이닝 시간이 필요한 표현력에 대한 평가 비중은 다소 낮고 문제 해결 능력과 조형 능력에 대한 비중이 높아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문제의 포인트를 잘 짚는다면 점수를 충분히 딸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각각의 대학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수시에서 주목해야 할 학교는 서울과기대, 숙명여대, 한양대 서울캠퍼스의 응용미술과 등 세 곳입니다. 세 학교의 공통점을 보면 모두 다단계 평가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1단계에서는 교과 성적 또는 학생부로 배수를 먼저 선발을 하고요. 2단계에서는 실기 성적만으로 최종 합격생을 선발합니다. 과기대와 숙명여대는 1단계에서 국영사 교과 성적만을 100% 활용하고요. 한양대 응용미술과는 정성평가로 학생부 전반을 검토합니다. 과기대 숙명여대 10배수, 한양대 20배수로 배수의 폭이 높지만 40대 1, 60대 1, 나아가서는 90대 1까지도 우수한 다른 수시 전형들에 비하면 비교적 쾌적한 환경에서 경쟁을 치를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과기대와 숙명여대는 시각 산업디자인 기준으로 2등급 중반, 공예과 기준으로는 2등급 후반에서 3등급 초중반까지가 1단계 통과 기준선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한양대는 말씀드린 것처럼 학생부를 정성평가로 살피고요. 국, 영, 수, 사, 과 전과목 기준 3등급 초중반 정도가 기준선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학교 모두 수능 최저 등급 기준은 없습니다. 각 학교의 실기 문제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과기대는 화지를 세 칸으로 나눠서 왼쪽에는 제시 소재의 소묘 표현, 그리고 오른쪽에는 제시 소재를 활용한 디자인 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오른쪽 화지에 그려야 하는 디자인 문제는 각 과의 전공 특성에 따라서 다른 형태로 출제가 됩니다. 자, 보시는 위쪽 칸에는 오른쪽 화지에 그린 디자인 그림에 대한 설명을 기재합니다. 과기대의 실기 유형 같은 경우는 정시에서의 서울대, 그리고 이화여대, 성균관대 실기 유형과 어느 정도 유사성과 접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숙대와 한양대 역시 실물 소재가 출제가 되고요. 숙명여대는 비교적 짧은 단어를 제시어로, 한양대는 길고 복잡한 문장을 제시어로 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한양대는 보시는 것처럼 사실 제시어가 쉽지가 않습니다. 문제를 보시면 녹차 티백과 형광펜을 활용해서 초연결사회 스마트 기기를 디자인하시오, 이런 식의 문제가 출제가 됐죠. 재작년에는 놀이기구가 가득 찬 공간을 디자인하시오, 3년 전에는 한국의 문화가 함축된 세계인의 축제 등이 제시어로 출제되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수한 표현 능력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그보다는 문제가 요구하는 바를 잘 파악하고 순발력 있게 대답하는 스마트한 학생이 유리한 문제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정시에서 주목해야 할 학교들도 살펴보겠습니다. 정시와 학생부 종합전형이 연결될 수 있는 접점은 바로 학종에서의 수능 최저 등급 컷의 존재입니다. 메이저 학종 대학인 홍대, 고대, 이대, 서울대가 수능 최저 컷을 맞춰야 하는 대표적인 학교들입니다. 홍대 미술 우수자 전형이 3합 9, 캠퍼스 자율전공 전형이 3합 8, 고대 3합 8, 이대 2합 7, 서울대 3합 7 등 평균적으로 수능 국영탐 과목 성적이 2등급에서 3등급 초반 정도가 나와주어야 수능 최저 기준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살펴볼 학교들은 국영탐 기준으로 2등급에서 3등급 초반의 성적대, 즉 학종 대학 최저컷을 충족시키는 수능 성적으로 지원 가능한 정시 대학들입니다. 이 대학들의 전형과 실기 유형 특성을 파악하시고 타겟팅을 명확히 해서 집중적으로 준비한다면 학종과 병행을 하면서도 충분히 실기 경쟁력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시는 학교들이 정시에서 주목해야 할 학교들입니다. 모집군과 상관없이 분류를 해보자면은 국민대, 이화여대, 서울대, 과기대, 그리고 시립대가 수능 또는 수능 플러스 내신으로 1차 배수를 선발하는 학교들입니다. 3에서 5배수 정도가 일반적이고요. 각 군에서 한 장의 카드만을 활용할 수 있는 정시 모집의 특성상 배수에 안정적으로 안착하지 못할 것 같으면 사실 지원 자체를 꺼리는 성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대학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경쟁률이 낮습니다. 그리고 고려대, 성균관대, 건국대 산업디자인과는 수능 플러스 실기 일괄 합산평가를 진행합니다. 비율은 고려대 7대3, 건대, 성대 6대4로 수능의 비중이 다소 높습니다. 수능의 비중이 전반적으로 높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역전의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고려대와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 1단계 컷이 있는 다른 학교들에 비해선 경쟁률이 다소 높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일반적으로는 5대1에서 8대1 정도의 경쟁률로 마무리가 됩니다. 말씀드리고 있는 학교들의 경쟁률과 입결은 이 자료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백분위 자료는 최근 몇 년간 대학에서 발표한 합격생 상위 70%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했습니다. 학교들의 입결 범위가 넓은 게 굉장히 의아하게 생각되실 수 있을 텐데요. 서울대는 수학 과목이 필수 반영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문을 닫은 친구들의 성적이 비교적 낮습니다. 그리고 국민대는 전공학과가 세부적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 입결의 폭이 넓은 것이 특징입니다. 네, 건국대에서는 산업디자인과만 제가 여기에 포함을 시켜놨는데요. 사실 건국대는 조금 특이한 사례입니다. 모두 하나의 군에 몰려있는 다른 학교들과 달리 가나다 각 군별로 적게는 하나, 많게는 3개씩의 학과가 분산되어 있는데요. 다군의 산업디자인과는 같은 건국대의 다른 과들과 다르게 강력한 경쟁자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경쟁률과 입결이 비교적 높습니다. 문제도 기초 소양, 기초 조형 유형과 유사하기 때문에 가군과 나군에서 서울대, 국민대, 이대, 고대, 성대, 과기대 등을 지원한 친구들에게 부족했던 다군에서의 새로운 선택지로 급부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디과가 다른 학과들에 비해서는 오늘 말씀드린 다른 학교들과의 접점이 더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학교들의 실기적인 공통점은 건식 재료의 비중이 높다는 것과 앞서 살핀 수시 대학들과 마찬가지로 표현력에 대한 비중보다는 문제 해결 능력에 대한 평가 비중이 더 높다는 것입니다. 자, 기출문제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유형이 비슷한 학교들로 조금씩 묶어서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국민대와 성균관대는 실물 소재를 활용해 주어진 미션을 해결을 해야 합니다. 고대도 실물 소재가 출제되는 건 똑같고요. 별도의 제시어가 따로 있지는 않지만 최근 소재 간의 물리적, 의미적인 개연성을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해졌다는 게 특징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이대와 서울대 디자인과는 보통 하나의 화지에 평면 플러스 입체 하나씩의 문제를 출제를 합니다. 비교적 구체적인 이미지가 아닌 추상적인 형태의 소스를 활용해야 하기 때문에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 표현보다는 조형 감각의 중요도가 조금 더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형적으로 문제 해석을 잘하고 나름의 창의적인 대답을 할 수 있다면 스킬이 다소 부족하더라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 창의적인 대답 역시 해당 유형에 대한 대비가 어느 정도 되어 있어야 가능하겠죠. 맨 오른쪽에 서울대 공예과 같은 경우는 최근 몇 년간의 문제를 살펴보면 주전자, 찻잔 세트를 특정한 모티브를 기반으로 디자인을 시키거나 손을 활용한 시각화 문제의 출제 비중이 아주 높았습니다. 이번에는 그 모든 것들이 합쳐져서 게다가 이번엔 그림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머그잔을 색지로 직접 만들고 손은 직접 그려야 하는 형태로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서울과기대는 수시와 같은 형태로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한번 가볍게 살펴보시고요. 건국대 산업디자인과 문제를 보시면은 이게 한 학교에서 출제한 문제입니다. 유독 이미지보다는 지문의 비중이 높고요. 건식, 습식 재료의 비중을 해마다 다르게 조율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요. 오늘 살펴본 대학들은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데 필요한 내신 교과 성적의 관리, 그리고 수능 최저등급 관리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타겟팅이 될 수 있는 실기 전형 대학들입니다. 성적의 비중이 아무래도 높은 만큼 다른 대학들에 비해서는 비교적 경쟁률이 낮은 편이고 이미지와 소재 위주의 문제를 출제하는 타 대학들에 비해 조건과 미션이 까다로운 형태로 문제가 출제되는 게 이 학교들의 특성인 만큼 모든 대학의 실기 유형을 다 일괄적으로 고려를 하는 것이 아니라 유형을 정확히 파악하고 집중적으로 준비를 할 수 있다면 보다 날카롭게 합격에 다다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참고하셔서요. 학종 준비와 실기의 비중을 스마트하게 분배하시고 효율적인 입시 준비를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